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 아니야. 카톡 생각해. 계십니까?
근데 이렇게 들어가? 뭔가 없어?
어?
원래 돈 Hello.
이렇게? English.
Yes. 오디오 가이드 있대?
어, 아, 오디오 가이드 없어도 되는데.
You've never been here before?
Yes.
Yeah. The Bible World is more an adventure house than a museum as you know it. So you can try out many things. You can get
어.
기대도 안 하고 왔는데.
야, 괜찮은데? 특이한데? 우와, 여기 이런 데 가면 되는 거잖아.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몇 번이야?
약간 11? 이거 같지 않아? D에서 약간.
우리 1번부터 가야 돼? 아니, 그런 건 아니지. 야, 이거 진짜 미라야? 어, 진짜 미라인가 봐. 이거 이렇게 작은 게 뭔데? 그렇지 않아? 약간 미라 냄새 같은. 카레 냄새.
카레 냄새.
와, 여기 신기하다.
그니까.
재밌네.
그러니까. 이거 굳어보면.
이거 약간 무슨 말구유에.
돌아가.
아, 이런 저 관에서 좀 뺐네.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네. 옛날에 먹었다 뭐 이런 거. 똥이다.
연료?
응, 이런 거 썼나 봐, 똥으로. 어머, 재밌네, 여기.
그러니까.
어, 의외로 또 재밌네.
웃기네. 몇 번씩 써봤으면 좋겠다.
여기 이게 옛날 향신료 카레에서만 냄새가 나네. 고추도 있네. 야, 이거 재밌다. 어.
그러니까 냄새.
옛날에 아, 이거 계피 냄새잖아. 어, 야, 너 깜짝 놀라게 생겼다, 진짜.
재밌네.
응.
Jesus.
야, 이거 봐봐. 옛날에 고추 같은 거 옛날에 이게 다 그런 거.
아,
사람 아니야?
좀 무섭다, 여기. 왜 공포 박물관이라 했는지.
여기도 들어가 봐야지. 와. 오, 깜짝이야. 씨. 오씨. 진짜 공포박물관이야, 이새야.
<laughs> 나는 이게 눈앞에 이렇게 있었어, 똥이.
이거 사람 머리카락 아니야? 머리카락인데?
어, 근데 이거 깜짝 놀랐네.
여기도 머리카락 있어.
어, 무서운데?
어, 공포체험이네, 진짜.
근데 이 뒤돌아보니까 너무 무서워.
왜 이래?
제가 써 있는 줄 알았잖아, 진짜. 아, 미친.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어, 여기 올라가도 되는 거겠지?
지뢰
야, 씨. 야, 씨.
아, 무서워. 나갈래.
야, 진짜, 오.
반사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된 거네.
오, 그런데 글자가 막 이런 데 있네.
우와. 그러니까, 이야. 독특한데? 거울이 진짜 무서운 거.
야, 여기 들어 문 열면 뭐 있는 거 아니야?
아씨, 무서워.
우와, 이거 봐. 오, 오, 소름, 소름.
진짜 무섭다. 바다 봐봐. 어, 무섭네.
애들 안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정신, 애들 정신이 별로 안 좋아.
무섭지? 이거 우리 혼자네, 엄마 오는데.
어떡해.
내가 여기 있다. 이거 발이다. 왕 큰 발.
발음 똑같네.
오, 됐어. 그러네. 어?
아니, 근데 난 저 빨간 게 제일 무섭잖아. 저걸 제일 먼저 봤어. 와, 진짜 지려버릴 뻔했어.
이게 저조도 촬영이 있는데.
진짜 별게 다 있네.
일단 가보자.
와, 이거 대탈.
이 아저씨 또 못하고 올라갔는데?
올라가?
어. 다운. 문 열어봐야지.
When I got there, I had a
짤츠부르크 도착해서 소금성에서 아주 짐 빠지게 할머니랑 설교를 들은 다음에
기가 다 빨렸어.
지금 배가 고파서 수도원에 가서
맥주를 한 잔 찌끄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찌끄려 찌끄려.
집.
모차르트가 살았던 집이라고 합니다. 뭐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적의 공짜 패스가 있기 때문에 가는 길에 보이는 건 다 들려.
<laughs> 이게 집이겠지.
집이 들려 들려 다 들려.
비가 막 오고요. 쌀쌀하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물쇠 다리. 이게 뭐지? 유속이 엄청나 엄청나. <laughs> 짤츠부르크 제일 처음에 갈 곳, 아, 우리 모차르트 생가 갔다 왔구나.
생가 아니고 집.
아, 모차르트 집. 한 10분 만에 튀어나오는 것 같은데?
10분, 5분 만에.
5분 만에 튀어나온다?
<laughs> 아무것도 안 봐.
아, 아무것도 안 보고 모차르트 얼굴만 보고 나왔습니다. 저는 맥주랑 고기를 부시러 가고 있습니다. 이름 몰라. 들어가 보도록. 오!
그래, 이 컵인가 봐.
어떻게 하는 거지?
맥주 냄새.
저기서 씻네. 이걸 하나 집나 본데?
오. 두 개 집, 하나 집어서 그럼 나눠 먹어? 두 개 집자. 50, 500 두 개. 그건 엄청 크잖아. 야, 자기가 씻어 먹는 시스템이네.
근데 안 더러운데?
그래도 씻자.
씻어야지.
와, 여기서 씻는 거야.
물 좀 해줘. 오, 자동이네?
와야 돼. 맥주 500에다가 레모네이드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구나.
그 가격이 맥주 500이랑 레모네이드 가격이 합친 게 6유로더라.
아. 여기야, 요. Hello.
Limonade.
아, 레모네이드.
이거 맞아.
아무거나 이거 아니야? 레모네이드. 이게 레모네이드잖아.
이건 뭐야? 아, 오렌지구나 저거.
레모네이드. 오, 가보자.
정신없어.
이거 프레첼 과자도 있다. 혜수야, 이리 와봐. 빵 속에 저 잼 들어있는 거 뭐야? 저거 한번 먹어볼까? 여기 크림치즈 같은 거 들어있나 봐.
케이크 아니야?
하여튼간 하고 고기. 고기.
고기를 먼저 먹고 저거를 먹어.
그러자. 후식으로. 아, 그런가 보다. 와, 저 고기 한 덩이 다 시키는 사람도 있는데? 저 아저씨 한 덩이 다 시켰어. 우와, 신기하다.
한국인이 너무 많아요. 여기 무슨 성이라고요?
무슨 찰츠부르크 성인데?
짝짝홍성인가요?
<laughs>
호엔베르크 아니에요? 호엔베르그?
어, 맞는데. 호엔 찰츠부르크인가?
아, 그런가요? 와. 여기는 석양을 봐야 되는 데죠, 그지? 아니, 저도 지는 게 안 보이잖아. 오. 네. 우후. 그래? 무한루프. 내가 첫 번째로 가줄까? 근데 저게 저렇게 펄럭이네.
완전 안 좋은. 아.
우와. 봤어? 오.
이게 진짜 살려주세요.
그렇지.
발만 보이잖아.
응. 뭐야? 어디서 음악이 들리지? 우와. 오. 스피커? 아, 저걸 돌리면 되나 봐. 열심히 돌려봐라. 음악 재밌게. 오, 오, 와. 오, 나왔다. 이엽. 즐거웠어요. 오늘 재밌네 여기. <laughs> 찍어 사진. 재밌구만. 찰츠부르크 동네예요. 건물들이 다 예쁘죠? 공사하는 데가 꽤 있어요. 나중에도 예쁜 건물이 들어오겠죠. 아, 이거 다 옛날 그건 기본으로 갖고 있네. 버스가 다니는데 소가 있쥬? 소가 뿔뚜쭈? 안 보이쥬? 다시 보일까요? 저기 소가 있.
짤츠부르크 보리밭. 멋있쥬?
보리야?
운터스베르크 케이블카. 우리 곤돌라의 여왕입니다. 우리는 전 세계에 있는 곤돌라를 다 타고 제일 무서웠던 곤돌라는 뭐죠?
난 처음 탔던 거 같아.
아, 피르스트. 아, 그거 좀 무섭긴 했지. 제일 재밌었던 건 체람제에서 발판 없이 탔던 거. <laughs> 과연 무언가를 볼 수 있을 것인가?
이걸 라식하기 전에 좀 보여주세요.
<laughs> 저 깃발 흔들리는 게 보이십니까? <laughs> 우후! 야, 저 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나 봐. 저 위에도 올라갈 수 있나 봐.
색깔이.
정상을 올라가면 너무 춥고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린 다시 곤돌라를 타고 내려가려고 해요. 이 또한 여행의 일부니라.
예?
Yes, I just need to scan here for ticket.
비 오는 여행하는데 비 오는 건 정말 별론데 너는 그래도 신발이 안 젖어봐서 모를 거야. <laughs> 신발이 더 젖으면 아 진짜 걸어가기가 싫은 거야. 차라리 다리 몽댕이 추운 게 나아.
Not a single day goes by. You ain't running through my mind. I know it's over, but I can't deny I'm still missing you. And I'm torn 'cause I'm hella frustrated. I know we had something special, baby. But now the fact is you're gone for good, and I don't know what to do. I try to stay occupied, I try to put it all aside. I try and try and try and try, still it's no use. Don't know what's going on with me, but all I know it's haunting me. I need your love to set me free. Listen to me. Do you still think about me, baby, baby? 'Cause you're on my mind and it's driving me crazy, crazy. Are you finally over You can tell me the truth.
엄청 뛰어올라.
Oh, do you still love me the way that I still love you?
어디 봐.
Just the other day I seen you. We caught up for a little while. You told me you were doing just fine, man. It was good to see you smile. Memories running through my head. Feelings coming back, oh yeah. Yeah, and it hurts like hell. You're happy with someone else. I try to stay occupied. I try to put it all aside. I try and try and try and try. Still, it's no use. Don't know what's going on with me, but all I know it's haunting me. I need your love to set me free. Listen to me, oh baby. Do you still think about me, baby, baby? 'Cause you're on my mind and it's driving me crazy, crazy. Are you finally over me? You can tell me the
우와, 좋다. Sound of Music Pavilion이래. 우와. 열어줘. 잠겨 있어? 에이. 여기. 아, 이 여자 맞아. 이 여자였어. 이 여자가 첫 딸이었어요, 여자가. I'm a 16 going on 17. 카페 자호 왔지요. 예약 안 했는데 왔지요. 비가 겁나 오지요.
Like second fork? Yes.
Yes, of course. 이게 뭐야?
원래 이렇게 되나? 맞아? 보다가 자빠졌나? 원래 이런 건가? 미치겠네.
이 자연에 어긋난 느낌이 없지? 우리나라는 빨갛고 좋아도 막 알록달록한 거 막 이렇게 해갖고 너무 싫어. 멋있다 여기 교회도. 정말 묻힌 거잖아. 어. 와.
멋진데? 멋지다고 해야 되나? 한에서 나눠 먹자. 샌드위치 한번 먹어보자. 여긴가 보다. 따뜻하게.